병인이와 성경 속 인물 이야기.
현구의 인물 이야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고병인 목자입니다.
저는 강영구 목자입니다.
음, 모두 잘 지내고 있죠? 자, 네. 오늘 우리 강영구 목자님 저번에 예고한 대로 빌립에 대해서 말씀 준비해 왔나요?
네, 오늘은 빌립에 대해서 준비를 했고요. 빌립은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빌립은 베드로, 안드레와 함께 벳새다 지방의 사람이고요. 또한 세례 요한의 제자이기도 했어요. 그런 빌립이 어느 날 예수님께서 빌립을 보고 나를 따르라 라는 얘기를 듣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됐죠. 이때 빌립은 믿음의 결단을 하게 된 거예요. 그 세례 요한을 있다가 예수님한테 가는 믿음의 결단. 그 결단은 나중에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되는 빌립의 선택이었죠. 물론 그 예수님을 만나서 복음을 듣게 된 빌립은 어, 이 복음을 전도를 합니다. 아주 자기 친한 친구한테 하는데요. 그 친구가 누군지 혹시 목사님 아십니까?
음, 나다나엘이죠?
어려워요. 네, 나다나엘. 다니엘이 아니고요. 다나엘입니다. 나다나엘. 네, 이 친구한테 가서 어, 모세 율법에 기록된 자, 여러 선지자들이 얘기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다라고 친구한테 얘기하지만 나다나엘은 과연 믿었을까요? 음, 믿었을 것 같아요, 목사님?
그렇게 쉽게 믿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메시아를 기다린다고 하면서 쉽게 믿지 않았어요.
음,
그가 이쪽에 나타날 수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자 빌립은 이 얘기를 했습니다. 와 보라, 와보라. 와서 한번 나와 함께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자. 그래서 친구는 나다나엘은 함께 빌립과 함께 예수님을 만나고 어, 예수님이 자기가 기다린 메시아라는 걸 알게 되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됩니다. 이렇게 친구를 또 전도하는 것도 엄청난 중요한 일이에요.
그럼요.
그런 빌립이 그러면 처음부터 예수님을 다 알았나? 그렇지 않아요. 어, 예수님의 제자이지만 빌립은 예수님을 잘 몰랐어요. 그 사건 중에 하나가 바로 오병이어예요. 오병이어, 혹시 목사님 오병이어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래요?
네, 오병이어. 여러분 잘 알고 있듯이 다섯 개의 떡과 물고기 두 마리, 이게 오병이어인데요. 이 오병이어는 이스라엘 백성 남자만 오천 명, 남자만 오천 명이 되는 군중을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 이걸로 다 먹이고도 남았던 그 사건이죠.
네, 맞습니다. 이 오병이어 사건 전에 예수님은 빌립을 시험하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한번 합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떡을 사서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냐라고 빌립한테 질문을 했을 때 빌립은 예수님의 많은 기적들을 보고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가지 않고 머리로 이성적으로 계산을 해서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즉 우리나라 말로 하면 돈이 필요합니다 라고 예수님한테 대답을 하게 되죠. 또 하나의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최후의 심판, 아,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어떤 일이 있냐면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예수님한테 얘기하는 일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질책을 받습니다. 그 질책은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 나와요. 우리 목자님이 한번 읽어주겠습니다.
아, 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네, 이렇게 질책을 받았어요.
네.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믿음으로 보지 않고 자꾸 머릿속 보이는 현상, 자기의 판단으로만 봤던 빌립을 예수님이 꾸짖는 그런 장면이에요. 우리가 빌립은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면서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했어요. 그러나 나중에 하나의 사건이 있었어요. 그 사건 이후 빌립은 아주 능력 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그 하나의 사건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어떤 건지 아세요?
잘 모르겠는데요.
네, 그거는 오순절 때 성령 체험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네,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으로 느낀 많은 제자들, 그 중에 빌립도 있었고요. 성령 충만함 받은 후에는 빌립과 많은 제자들이 많은 능력을 발휘하게 됐습니다. 이 빌립은 오늘날 우리랑 똑같아요. 우리도 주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 믿음보다는 나의 이성, 나의 생각으로만 혹시 주님을 믿고 그 주님을 판단하지 않는지, 이 시간 우리도 그렇게 이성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가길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아멘.
그건 뭐냐면 바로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네, 성령 충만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준비는 여기까지. 어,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입을 잘 보세요. 시작합니다. 네, 친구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